지난주부터 백화점 강의가 시작되고 있는데요. 구장 내 소독도 철저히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일회용 마스크도 제가 이만큼 싸놨어요. 들어오시는 분마다 체온 측정도 하고 출석부 명단도 입구에다 비치해놨고요. 되게 안타까운 현실인 것 같아요. 어쩔 수 없는, 너무 속상하고 괴롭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 오늘도 파이팅하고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 아직도 스트로크 하실 때 팔꿈치가 이렇게 흔들리시거나 밖으로 빠지시는 분들 계세요. 제가 오늘 비장의 무기 하나 준비했어요. 와인병인데요. 제가 와인 매니아예요. 와인 굉장히 좋아하는데 오늘 여러분들도 맛있는 음식 만드셔서 식구들과 와인 한잔 하시면서 요 빈병 버리지 마시고 어떻게 연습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문방구에 가시면 그 펀칭하고 나서 그 찢어지지 말라고 요런 스티커를 이렇게 팔아요. 요거 갖다가 오늘 써볼 건데요. 여기는 목적구의 포지션, 여기는 큐 볼의 포지션. 뭐 한 포인트에서 one point 반 정도. 제가 포인트라 하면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. 여기 보시면 볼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. 항상 여기를 지나가야 된다고 제가 설명을 학생들한테 하는데요. 여기에 볼이 지나간다고 생각하고 여기 한번 볼 놔볼게요. 측면에서 오니까 이렇게 들어와야 되겠죠. 이 볼이 이렇게 들어와도 상관없어요. 들어가겠죠. 여기 맞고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. 그런데 그렇게 되면 분리각이 달라져요. 그래서 항상 똑같은 분리각을 이렇게 정해놓고 이 볼을 계속 연습을 하실 거예요. 한번 분리각을 알아보도록 할게요. 상단 줍니다. 부드럽게 툭. 자, 보셨나요? 이미지공에서 갈라지는 요 각, 목적구는 여기로 가고 큐 볼은 맞고, 자, 요렇게 갔어요. 요 각과 요 각을 우리는 분리각이라고 해요. 자, 들어가는 각은 입사각. 입사각이 나왔으면 반사각은 입사각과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나와요. 분리각 약간 예각이죠?
상단을 줬을 때 이런 예각이 형성이 됩니다. 들어가는 각, 입사각, 나가는 각, 반사각. 무당으로 회전이 없을 때는 입사각과 반사각이 거의 비슷합니다. 완벽하게 똑같다고는 얘기할 수 없어요. 왜냐하면 우리가 칠 때 나도 모르게 회전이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똑같진 않아요. 물론 스피드에 따라서도 또 차이가 납니다. 상단 줬을 때는 이런 입사각과 반사각이 형성이 되었어요. 이번에는 중간 당점 한번 줘볼까요? 너무 하단 주면 스크래치 된다 했어요. 그거보다 조금만 높여볼게요. 툭. 자, 이 정도 떨어졌어요. 분리각에서 요 정도 떨어졌어요. 저는 요 정도 떨어졌네요. 분리각. 여기 포인트 분리각에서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? 분리각이 90도 나옵니다. 중심을 줬을 때는 90도 정도 나온다는 거. 그러면 반사각은 어떻게 될까요? 이렇게 되겠죠? 이렇게. 요 입사각과 반사각이 항상 비슷하다는 거. 이렇게 입사각과 반사각을 알면 이번에는 포지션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저쪽 원포인트에다가 볼 하나를 놨어요. 이거 넣고 나서 저 공 성공시킬 건데요. 상단 줄까요? 중간 줄까요? 상단 줘서 슬로우로 쳐서 부드럽게 여기까지 갔다가 이렇게 오면 이거 넣을 수 있고, 중간 줬을 때도 힘 조절이에요. 상중하를 알았으면 입사각, 반사각을 그릴 수 있고 그 다음 포지션을 잡을 수가 있어요. 한번 해볼게요. 상단 투. 자, 힘 조절이 조금만 잘못되면 이렇게 길게 떨어지면 어려운 난공이 될 수가 있어요. 이번에는 중간 한번 줘볼게요. 물론 스피드 조절해서 정말 일의 힘으로 슬로우로 쳤다면 저 공 넣을 수 있겠지만 조금 더 쉽게 중간 당점 주고 자신 있게 툭 쳐볼게요. 어때요? 입사각 반사각이 이렇게 되니까 포지션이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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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나와도 아까보다는 훨씬 쉬운 공이 되겠죠. 이렇게 힘 조절이 되고 그 다음에 입사각 반사각을 알면 다음 공에 대한 포지션을 훨씬 여러분들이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. 회전 없이 중심만 주고 다음 포지션 뽑아볼게요. 자, 들어가서 쿠션에 맞기까지의 각은 분리각, 입사각, 반사각. 다음 포지션 여기일 때 수월하겠죠? 이럴 때 힘 조절이 중요한데요. 다시 한번 분리각, 입사각, 반사각. 얘가 힘이 너무 과해서 이만큼 왔다면 낭패죠? 저건 어떻게 넣습니까? 저는 못 넣어요. 뭐 회전을 줘서 어떻게 뭐 이렇게 감아치기도 하지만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입사각, 반사각뿐만 아니라 스피드 조절도 반드시 병행해서 생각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. 안 좋은 예, 스피드 셌어요. 자, 가볼게요. 세게 쳐볼게요. 투. 자, 저거 어떻게 칠 거예요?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입사각, 반사각을 알면 그 다음에는 스피드 조절을 하셔야 돼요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떠셨어요? 너무 헷갈리시죠? 근데 차츰 하시다 보면 점점 익숙해지실 거고요. 제일 기억해야 될 거는 큐 볼이 목적구를 맞춰서 나가는 각은 분리각, 큐 볼이 쿠션으로 들어가는 거는 입사각, 반사돼서 나오는 거는 반사각. 요거 세 가지만 오늘 기억하세요. 다음 주에 좀 더 디테일하게 상단, 중단 줬을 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 오늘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